오늘은 예수의 이름으로 In the name of Jesus Christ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큰 은혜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처럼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나라도 드뭅니다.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 좋은 이름을 지어주기 위해서 온 식구가 머리를 맞댑니다. 그래서 이름을 짓습니다. 여러분의 이름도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름이 나온 줄 믿습니다. 그런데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 누구에게로 이름을 지으러 가겠습니까? 작명소로 가겠습니까? 그렇죠. 목사님에게로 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어린이들 이름을 짓지 않았습니까? 예전에는 집집마다 그 이름이 참 귀해서 대문마다 이름을 붙여놓은 명패가 있지 않았습니까? 요즘은 아파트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그 명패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름을 소중히 여기는 그 백성들이 또 있습니다. 어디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여러 방면에서 이스라엘과 우리나라는 매우 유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현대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이름을 짓는데 어디에서 이름을 짓냐면 그 백성들은 예나 지금이나 성경에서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모세라는 이름이 많습니다. 여자들은 미리암이라는 이름과 한나라는 이름이 많습니다. 아마도 마켓이나 시장 같은 데 가서 한나 외치면은 여러 명의 한나가 뒤돌아볼 것입니다. 나를 찾았나 하고 그렇게 뒤돌아볼 것입니다. 제 이름은 효창이라는 이름, 이름입니다. 저희 조부께서 제 이름을 지으셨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청소년 시절에는 이 이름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 중에서도 끝에 창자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창, 창 그러는데, 아, 이거 뭐 날카로운 창도 아니고 이게 무슨 이름인가 라고 생각해서 아유, 좀 이름을 바꿨으면 해서 제 마음속으로 다른 이름도 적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는 이 이름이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 이름 중에 돌림자가 효자입니다. 제 이름은 끝에 창자, 그 유일한 창자인데 이 창자가 무슨 창자이냐면 창성할 창자입니다. 어, 얼마나 멋집니까? <laughs> 뜻을 알고 나서는 참 멋진 거예요. 창대하리라. 그래서 누가 좋아지고 있냐면 아브라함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내 끝은 창대하리라. 참 얼마나 멋진 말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가 좋아지고 있어요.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다시 만난다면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터인데 다시 돌아갈 수는 없고, 저희 외조부님들은 실향민이셨는데 저희 외조부님은 제가 외가댁에 가면 제 이름을 제대로 읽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효창이 왔냐 이런 게 아니라 효창이 왔냐 <laughs> 이러셨어요. 그 목소리도 그리워집니다. 이렇게 제 이름이 멋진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름을 각각 다 주셨습니다. 그 이름대로 여러분에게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브람의, 아브람의 이름은 원래는 아브람이었습니다. 그 뜻은 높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높은 아버지라는 이 뜻의 아브라함을 구십구 세 되던 해에 하나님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네 자손들을 많게 되리라 그 약속을 확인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두 번째 이름을 주어줬는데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구십구 세에 바뀐 이름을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까지 썼으니까 자그마치 칠십육 년간 바뀐 이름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바뀐 이름은 열국의 아비라는 뜻인데 그 아브라함의 자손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으니까 열국의 아비라는 뜻은 정말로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이름은 단지 부르는 칭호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 이름 속에 부모님의 소원과 또 미래에 대한 그의 운명과 예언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인들은 이름을 지을 때 정말 소중하게 기도하고 또 목사님께 부탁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이름이 자녀들 중에 혹시 지을 필요가 있으면 저에게 오십시오. 제가 작명소보다 좋은 이름을 기도하며 지어 드리겠습니다.
구약의 요하네스, 구약 성서 신학자 요하네스 페터스는 사람의 영혼은 그가 가진 이름 속에 있다. 이름 속에 운명이 있고 이름 속에 소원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의 이름이 있듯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이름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면서 나를 누가 보냈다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면 좋겠습니까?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이름을 가르쳐 주셨는데 영어로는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다. 그 이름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속성이 다 있는 것입니다. 전능자이시며 우리는 스스로 있지도 못한데 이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신 천하를 지으신 하나님이심이 그 이름에 그대로 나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필요할 때마다 그 직능에 따라 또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 엘 엘리온이라는 이름을 주셨는데 그 이름의 뜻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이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 외에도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그때마다 허락하셨는데 어떤 준비가 필요할 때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승리하고 전쟁에 나가서 승리가 필요할 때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그리고 치료가, 치료가 필요할 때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목자가 필요할 때 목자 되신 하나님 여호와 로이 목자 되신 하나님을 표현하였습니다. 이 이름 속에 하나님의 직능이 있고 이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렇게 친근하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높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함부로 부르는 사람은 신성모독으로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는 하나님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흥분하고 신성모독으로 몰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외우고 있는 십계명의 제오 계명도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마음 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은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당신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분명 위대한 이름이지만 이렇게 친근하고 가까운 이름, 더구나 영광스럽고 두려워할 이름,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내게 재앙을 내리리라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귀한 분이지만 옆에서 마음껏 이름을 부를 그런 하나님이 아무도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마음껏 부르지 못하는 하나님이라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주 친근하게 다가온 이름이 있습니다. 그 친근하게 다가온 이름이 무엇이겠습니까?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신약 성경에만 예수의 이름이 백 번 이상 쓰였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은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바로 아들을 낳으리니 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의 이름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구약의 야훼라는 이름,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두렵고 떨리는 무서운 이름이라면은 신약의 예수의 이름은 아주 친근하고 사랑스럽고 우리 곁에 늘 계신 이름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위에서 다스렸습니다. 하늘에서 내려보시고 필요할 때마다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너무도 먼 하나님, 가까이 할 수 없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여 주셔서 하늘의 고귀한 이름을 포기하시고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땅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늘의 고귀함을 포기하시고 성육신 되시어서 우리 가까이에서 사랑을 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름이 같다고 하는 것은 본질이 같은 것을 말합니다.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름 중에 여호와 로이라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로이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 이번에 태어난 우리 두 번째 조엘이의, 아, 조엘이 아니라 조엘이의 동생 이름이 조한입니다. 그런데 조한이가 태명이 뭐냐면 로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우리 조정민 집사가 꽤 믿음이 굳건한데 여호와 목자라는 이름을 거기다가 태명으로 짓다니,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태어나기 전에 로이이든 태어나고 나서 조한이거든. 조한은 요한의 영어식 이름입니다. 그러니 이 두 이름은 각각 다르지만 한 사람 조한이를 두고 이렇게 로이, 조한이 이렇게 부른 것이 아니겠습니까? 로이나 조한, 조한이나 한 사람의 이름이라면 똑같은 속성을 갖고 있고 똑같은 본질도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같은 사람을 놓고 로이라 불렀다가 조한이라고 부르듯이 우리 하나님, 놀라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이름이 야훼라고도 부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른다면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엄청나신 능력과 은혜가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여호와 하나님이 예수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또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 이름을 의지하면은 그 이름을 의지하는 즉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같이 온다, 임한다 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의지할 때 안 될 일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배 끝나고 나서 안수기도를 합니다. 그때 끝에 뭐라고 기도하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제가 제 생각으로 제 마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이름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담겨 있다고 믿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믿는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그 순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늘 함께 계심을 믿고 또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불행하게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한 분 하나님이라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자를 만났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자들을 치료하며 나가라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 변화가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다면 분명히 이루어졌을 텐데 그들은 아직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께로 나와가지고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이 귀신 들린 아들을 주님 앞에 내놓으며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말씀하여 주시면서 이 아이를 귀신 들림에서 해방시키시고 한 길로 나갔다가 다시는 이 아이에게 돌아오지 말지니라 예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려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내어 쫓지 못했는데 예수님은 내어 쫓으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오다가 예수님께 나아가다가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예수의 이름을 외치면서 귀신 들린 자를 내어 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자신들이 내어 쫓지 못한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도 아닌 이 사람에 의해서 내어 쫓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그들은 생각을 해서 내어 쫓지 못하도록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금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와서 보고를 드렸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다가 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그 사람을 보고 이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서 하지 말라고 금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 제자, 이 보고를 하는 제자 이름이 요한이었는데 요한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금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이때 요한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그러면서 어, 보고를 했냐면, 저 같으면은 주님, 오다가 보니까 예수 믿는 그 예수를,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서 귀신 쫓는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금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될 텐데 이 요한은 주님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선생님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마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이렇게 말하고 고백한 곳이 한 군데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모두 다 선생님 이렇게 랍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하냐면 아직도 제자들은 자기가 섬기고 있는 스승이 누구인지 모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그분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며 성육신에서 이 땅에 오신 그 놀라우신 구세주다, 메시아다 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랍비요 선생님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에 반해서 아까 오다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자를 내쫓는 그 사람은 마태복음에 의하면 마태복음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이렇게 얘기할 때 그들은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냐면 큐리오스, 주님이라고 고백을 하며 감당하고 있었다 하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비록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에 하나님 자신으로 내려오신 분이다 라고 분명히 고백하며 그들을 내어쫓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권위에 입각해서 이 일을 감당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바로 제자들을 향해서 야단치신 이유는 바로 너희들은 이제는 하나님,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고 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았다면 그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직도 너희는 나, 내가 누군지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책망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들이 한 행, 행동을 바알세불에 인하여 귀신을 쫓아낸 것에 이렇게 비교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귀신의 편이라면 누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느냐? 내가 귀신을 쫓아낸다는 것은 바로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사단에게 적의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다면 그는 예수와 한편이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예수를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던 그 사람은 제자들에 의해서 배격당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사단이 어찌 사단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다. 마가복음에서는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내가 하는 일은 누구의 권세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받은 것은 예수님은 한 번도 배워본 경험도 없고 학교에 다녀본 경험도 없는데 너는 어디서 그런 일을 행하느냐? 이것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멈추게 하고 금지시켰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이 하는 모든 행동들을 배운 바가 없고 그들과 다르다고 하기 때문에 중지하고 못하게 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바리새인들처럼 돼서 너희는 나를 예수님을 따른 바도 없고 배운 바도 없는데 어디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렇게 귀신들을 내어쫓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일까지 제자들의 속내가 유대 종교인들과 속과 아주 똑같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예수님은 그러지 말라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의 이름이라는 이름을 한 사람 너희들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일을 말씀할 수 있고 또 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 직접 배웠든 안 배웠든지 내 이름을 의탁하며 행하였다면 똑같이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권위 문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실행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독점이나 특권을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라 하심으로 제자의 범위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모든 사람으로 확대시키셨습니다. 말할 때마다 제자들은 스승의 관점이 자기들과는 매우 다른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 자기들에게 무엇이 문제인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필요한 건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걸 믿지 못했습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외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안에 임해서 그 이름과 같이 난 것이 아니라 단지 주문을 외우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불교 신자들이 아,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어, 남묘호랑 개교의 신자들은 남묘호랑 이것을 외칩니다. 그러나 그걸 외칠 때 그 안에 능력이 같이 가지 않습니다. 그냥 주문만을 외칠 뿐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모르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모르고 기도하는 그 기도는 마치 그들의 기도와도 그들의 주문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주님이심을 인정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 안에 주님의 능력이 함께하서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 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단지 선생님이나 아니면 이름 정도로만 믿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변화가 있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란 이름은 구원이란 뜻입니다. 예수란 이름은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란 이름은 하나님 자신이며 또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지나가는 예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예수의 이름이 불려지자 곧 구원이 선포가 됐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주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십자가 위의 강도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은 그의 한 행동들이 없기 때문에 아무 능력이 없어질 것 같지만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그가 하나님임을 알고 그가 구세주임을 알고 예수님께 의탁하였던 그를 보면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순간 그에게 구원이 선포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가 누리는 구원의 능력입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을 의지해서 날마다 주님께 은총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며 예수님이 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